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클럽, 네, 클럽이 있었습니다. 소지품, 뭐 이것저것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여러 가지 있어요. 뭐 뭔지 모르겠지만 써보죠. 럭키박스도 막 36개. 자, 좀 익숙해지면 카드팩을 까고요. 일단 친구 대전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히어로 4번 타자님과 한번 해볼까요? 찬스 모드로. 도전과제 그걸 쓰는 이유는 너무 많아서요. 별다른 이유 없습니다.
마운드에는 클로이드 선수입니다.
자, 클로이드, 최정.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와, 아직도 뛰고 있는 현역 선수 아닌가요?
시즌 3할 1푼
최정?
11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뒷공을 맞습니다.
오, 유니폼이 되게 멋있네요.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스트라이크 하나 더 152km 빠른 스트라이크 2.
최형우, 최정, 기록의 사나이죠. 막 계속해서 기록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삼진이네요.
지금은 투수가 의도한 대로 투구가 가지 않았거든요. 타자가 놓쳤습니다. 잘로 2루
자, 공격 기회.
마운드에는 정민태 9번 타자
정민태. 저는 아직도 헷갈리는 이름이 정민태하고 정민철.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헷갈릴 이유가 없는데 어느 포인트에서 헷갈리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초구입니다. 좌중간 날아가는데요.
전혀 다른 사람인데
들어가 잡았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타석의 7번 타자 김동기 선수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이름 헷갈리는 선수가 있나요?
2할 5푼 11개의 초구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완전 포인트가 다른데 그냥 헷갈려요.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
국가대표 유니폼이군요. 저는 무슨 유니폼인가 했어요.
타석의 8번 타자 오정욱 선수입니다.
와, 멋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즌 2할 7푼 6리 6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자, 좋네요. 예전엔 이런 공이 먹혔거든요. 헛스윙으로. 근데 안 먹혀요, 요즘에는.
높았습니다. 155km 빠른 공. 4구째
오히려 커브가 먹히네요. 자, 무사 2루 구자욱 0대 0인데요. 조금 신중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신중하자고. <laughs> 자, 양의지 선수인데 한번 이겨보려고 스퀴즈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한 점 때문에. 자, 채태인 이승엽이 안타를 쳤네요. 아니, 아유, 아이고. 휴대폰이 흔들렸어요. 이종범, 와, 골든글러브 96년도 대단하죠. 최강야구 감독으로 가는 게 확실히 됐는지 모르겠네요. 뭐 그런 뉴스를 봤거든요. 오! 더블 플레이 멋졌어요. 선수로서는 대단히 엄청났는데 코치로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KT 코치를 제가 야구를 안 봐서 제 개인적인 평가를 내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어떤지는 여러분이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이걸 안타. 우와. 오, 세이프. 옳지. 오늘 투수 부상 안 당한 걸로 만족해야겠습니다. 자, 박성민. 아, 좀 강화를 더 하고 싶은데. 자, 왼쪽으로 수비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수비 시프트가 있거든요. 저는 밀어치고 싶은데 그러면. 아이고, 아쉽네요. 자, 아직 5회입니다. 와, 이정후도 있고 이종범도 있어요. 아, 컴퓨터가 스퀴즈를 하네요. 허허허. AI인가? 학습했나봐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를. 자, 투수 바꾸죠. 백정현이 좋아 보이네요.
백정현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2대2 동점. 무사.
2루수가 잡아서 투싸움 1루까지.
그렇지. 와, 이종범 빠르긴 빠릅니다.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타석에 4번
최정, 레전드 최정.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어휴, 우와, 이구 깜짝 놀래라. 슬라이더를 그대로 받아쳤어요.
키움 히어로즈의
역시 최정이네요.
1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아하.
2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아우, 아쉬워라.
더블 플레이
아이고, 최정이 결국엔 역전 홈런으로 끝내버리네요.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아쉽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